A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b는 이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c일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면 좌변은 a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b가 그대로 두고 우변을 전개하면 이 엑스제곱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 씨의 x 마이너스 오 씨가 됩니다. 이 등식은 x에 대한 항등식이므로 a는 이, 삼은 오 마이너스 이 씨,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오 씨라는 식이 나옵니다. X의 이 차 식의 이 차항의 계수와 일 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같다라고 하면 이 세 식이 나오는데, 두 번째 식에서 이 씨는 이가 되므로 c가 일이 됩니다. 따라서 a는 이고 c는 일이 나온 상태에서 맨 아래 b는 오 씨라는 식을 보면 c 대신에 일을 넣으면 b가 오라는 식까지 나오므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이 플러스 오 플러스 일이 되어서 팔이 답이 됩니다.